구미베어 향을 고르셨어요. 완전 마이구미 향이에요. 마이구미 향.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떡해.
향이 꽃 식물 그런 거 없이 다.
마이혁, 마이혁, 마이혁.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예쁜 남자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러 여러분들한테 왔습니다. 전에 그런 얘기 했었잖아. 뭔가 이 고민 상담을 얘기를 들으면서 남자들의 그루밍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 여러분들이 내가 이 얘기를 하면 계속 안 믿거든? 이게 호감도가 올라간다 했잖아. 잘 씻고 각질 정리 잘하고 이러면은 진짜 호감도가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팩트야. 이게 진짜 팩트인 게 내 주변 여자 친구들한테 물어보잖아. 그러면은 외모가 잘생겼다 약간 이런 것보다 깔끔한 게 좀 우선시가 되거든?
싶으면.
언니 우리 잘 씻어요. <laughs> 아니 근데 안 씻는다고 하는 사람 있었어. 꼭 하루에 한 번 씻어야 되냐고 얘기하는 사람 있었거든? 물로만 샤워한다고? 어쨌든 내가 뭐 이런 걸 얘기를 했지만 그게 조금 뭔가 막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아니 그 꾸미는 거 알겠어. 그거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내가 이제 제품을 좀 소개를 해주려고 해. 짜잔 짜짜짠. 이 라네즈라는 브랜드가 여자들은 다 아는 브랜드야. 이 라네즈가 완전 수분 이런 거 진짜 맛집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진짜 꿀템으로 유명한 lip sleeping mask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게 원래 거 라네즈. 자, 이렇게 보면 제가 또 이렇게 썼죠. 이걸 이제 T1 선수님들과 같이 콜라보를 한 걸로 나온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연예인들 다니는 샵 있죠? 머리 감고 이제 기초 바르고 베이스를 해줄 때 그때 입술에다가 먼저 얹어놔요. 얹어놓으면 이게 이제 다음에 메이크업, 립 메이크업을 할 때 지우고 하게 되면 엄청 촉촉해서 이 각질이 다 가라앉는단 말이야. 각질이 완전 가라앉기 때문에 이 제품을 샵에서도 정말 많이 쓰거든요. 입술에 각질이 좀 많거나 허옇게 일어나면 되게 싫잖아. 요거는 정말 올리브영 같은 데서도 진짜 인기템으로 올라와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특히나 이제 협찬이나 이런 게 아니라 직접 구매하셔가지고 쓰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샤이니 키 선배님, 스트레이키즈 필릭스님, 강다니엘님, 에스파 카리나님, 그리고 이제 헐리우드에 있는 지젤 번천님도 어느 잡지사에서 이거를 공개를 한 거야. 이거 잘 쓰고 있다고. 어쨌든 자 봐봐. 이게 핑크색을 어떻게 갖고 다니냐 남자들이. 아까 남자가 핑크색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계셨거든? 거부감이 들 수가 있잖아. 근데 페이커 선수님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페이커 선수님 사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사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밑에만 이렇게 보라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수님들이 향을 직접 골랐다고 했잖아요. 약간 포도잼 느낌이 나. 그지? 신드라 포도맛. 이게 왜 보라색이냐? 페이커 선수님은 여러분 구미베어 향을 고르셨어요. 완전 마이구미 향이에요. 마이구미 향. 너무 좋아. 완전 그냥 마이구미 향입니다. 마이구미 향. 근데 요거를 이렇게 직접 발라보면은 이게 보라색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 근데 이렇게 펴바르면은 그냥 색깔이 없어요. 색깔이 없어. 그러니까 보라색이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이걸 입술에 발라보면 그렇게 광택이 그렇게 많이 돌지도 않고 적당히 무색인데 그냥 적당히 이렇게 촉촉해지는 거거든요. 자, 이제 또 다른 선수님들 향을 또 알려드리자면 이게 케리아 선수님. 케리아 선수님은 이제 피치색입니다. 피치색, 피치색. 여기 케리아. 케리아 선수님이 픽하신 향은 피치 아이스티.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는 오너 선수님이 고르신 노란색. 오너 선수님은 요거는 망고 향입니다. 망고. 태국이나 이런 데 가면은 망고 빙수 같은 거 먹으려고 이제 망고 썰어서 주시잖아요. 그 향을 맡았을 때 딱 그 향이에요. 정말 그냥 진짜 생 망고 향입니다. 그리고 구마유시 선수님, 구마유시 선수님의 향은 요것이 핑크색, 핑크색, 핑크색 sweet candy, sweet candy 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우스 선수님의 바닐라 향입니다. 이 바닐라 향은 하얀색이에요. 이렇게 하얀색. 인위적인 향이 아니고 달달하고 기분 좋은 바닐라 향입니다. 이렇게 총 5가지가 있고, 이렇게 뭔가 손에 묻는 게 싫다, 손에 묻는 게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작은 팁까지 들어있어요. 이 팁도 들어있어가지고 이 실리콘 팁인데 요걸 이제 떠가지고 바르시면 됩니다. 인터넷에서만 파나요? 자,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9월 2일부터 네이버와 아모레몰, 네이버와 아모레몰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 이 립밤을 구매하시면 또 뭘 드리겠죠? 이게 한정판이잖아요? 이 립밤을 구매하시면 선수님들 포카를 드립니다. 포카를 드리는데 어떻게 되냐? 랜덤이 아닙니다. 이제 앨범을 사면 포카가 대부분 랜덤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멤버 나올 때까지 막 사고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랜덤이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만약에 페이커 선수님의 향을 구매를 했다라고 하면 페이커 선수님의 포카가 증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5개만 구매를 해도 5개를 그냥 확정 포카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포카가 이 제품 하나당 이 구성이 개인 컷 2장, 단체 사진 1장이에요. 개인 컷 2장에 단체 사진 1장. 그러니까 너무너무 혜자인 거야, 이거는. 이게 여러분 아직까지 이게 세상에 공개가 되지 않았거든요. 9월 2일에 나오기 때문에 저만 볼 거예요.
아! 어떡해. 마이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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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혁. <laughs> 케리아 선수님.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니 진짜 케리아 선수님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진짜? 포즈 하나만 해달라고? 안돼 안돼. 여러분 구매해서 보시죠. 구매해서. 그래서 가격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모레랑 네이버 몰에서 똑같이 진행을 하고요. 원래는 하나당 22,000원인데 28% 할인해가지고 15,840원에, 단돈 15,000원에 내가 사랑하는 나의 최애 선수의 립밤을 그리고 포카를 가질 기회. 젠장, 치킨보다 싸다! 사이즈 비교해달라고? 오, 좋아. 사이즈를 어떤 걸로 비교하면 좋을까? 캔으로 비교를 해드릴게요. 캔. 이게 250ml거든요? 요 사이즈입니다. 네, 딱 요 사이즈. 딱 요렇게. 요 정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그냥 가방에 그냥 쓱 들고 다녀도 괜찮을 정도. 무광으로 되게 이렇게 귀엽게 나왔어요. 향 one pick? 잠깐만. 향 one pick? 향 one pick 고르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골라볼게. 제 one pick은 제우스 선수님이 고르신 바닐라 향입니다. 저는 이제 바닐라 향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엄청나게 인위적인 그런 향이 아니고 정말 깔끔한 바닐라 향이라 되게 잘 나왔어요. 이제 이 픽, 두 번째 픽은 사실 페이커 선수님 향이거든요. 구미베어 향은 진짜 그 마이구미 향이 나는데 그냥 마이구미 봉지 뜯고 이렇게 맡았을 때 나는 향이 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향이 안 좋은 거 아니고 무엇 하나도 버릴 수 없는 좋은 향이라고 생각이. 그리고 한 번만 발라도 되는지 하루에 세 번 발라도 되는지 지속력이 어느 정도, 지속력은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발라놓고 하루 종일 뭐 아무것도 안 먹진 않잖아. 물도 마시고 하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물 마시고 하면 당연히 이렇게 뭔가 좀 지워지긴 하겠죠? 립밤은 그냥 튼튼히 바르셔도 되고 너무너무 귀찮다 하면은 밤에만 바르고 이제 주무시고 하면은 나 관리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정도의 그 정도의 보습은 될 겁니다. 아무튼 이번에 한정판 콜라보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9월 2일에 네이버와 아모레몰에서 요 세트 구매 가능하시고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길 바랄게요. 좋아요.